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일월 십일 NBA 느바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오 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그날 있는 NBA 전체 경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두세 경기 정도만 일부 경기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팀넘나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홈에서 시카고한테 지진 않겠죠. 그게 대중적 의견이니까 보스턴이 이런 배당 받은 거겠죠. 허나 근래 보스턴 경기 꾸준히 본다면은 썩 큰 감흥은 오지 않습니다. 근래 보여주는 경기력, 음, 정확히는 경기력보다는 음, 이게 제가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의지? 의지? 게임에 임하는 자세? 그런 쪽이 썩 마음에 안 드는데 이게 뭔가 유리하다 생각하면, 그리고 실제로 유리한 상황이 오면은 바로 해이해져 버려요. 이거는 경기를 보신 분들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내일도 이런 나사 빠진 모습 나오면은 승리까지는 하겠지만, 왜냐면 진짜 얼빠, 직전 경기에도 뭐 진짜 얼빠진 수비와 정줄 놓은 턴오버가 계속 나오긴 했어도 샌안토니오 상대로 한 번도 리드 안 뺏긴 wire to wire 승리, wire to wire 승리가 나왔는데 이건 전력의 차죠. 근데 어, 승리는 하겠지만 핸디까지는 안 된다. 돈 벌어줄 수는 없겠다. 뭐 이거 이런 똥배에 뭐 베팅 나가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잖아요. 돈 벌어주는 경기는 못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인게임적으로 지금의 시카고가 함부로 깔볼 팀이라 생각도 안 되고요. 오히려 올 시즌 상대 전적 밀리고 있어요. 시카고 상대로. 올 시즌 일 승 이 패인가 그렇거든요. 자, 시카고가 지금 드로잔을 상수로 둔 상황에서 뭐 제, 저는 보스턴 팬이니까 제 입장에서는 반갑지 않은 잭 라빈의 부활, 그리고 또 하나의 상수 부세, 부세비치부터 이어지는 big man matchup을 어떻게 극, 극복할지 싶어요. 뭐 스위치가 통할 것도 아니고 더블팀을 가자니 뭐 삼 점 라인 바꿔서 쏴대고, 저는 부세비치를 컨트롤 타워로 해서 밀고 나가면은 지금 보스턴 수비가 이 정신 차리더라도, 정신 차, 바짝 차리고 하더라도 구조적으로 힘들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하거든요.
어, 뭐 부세비치는 그럴 능력이 있는 빅 맨입니다. 공격에 있어서는 토탈 패키지 되는 빅 맨이니까요. 근데 어찌 됐든 저는 전력의 차이, 올 시즌 보여준 양팀의 그래도 보스턴이 현수인, 순위인 이유가 있고 시카고가 현순위인 이유가 있어요. 올 시즌 보여준 샘플의 차이 때문에 시카고 생역배까지는 안 간다고 생각하나, 이것까지는 안 간다고 생각하나, 팔 점 오의 핸디 기준점, 보스턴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해이한 상태에서 팔 점 오 마엔 부담스러워서 갈 수 없고, 시카고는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지금 물이 오른 상황에서 가볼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보스턴이 수비가 지금 문제인 상태에서 뭐 시카고 원래 수비 안 되고 점수 많이 날 게임이다 싶었는데 선반영 확실히 돼 있네요. 기준점이 너무 높아요. 뭐 기준점이 흔들리는 타입은 아닌데 어, 저는 군침만 삼키고 돌아섭니다. 자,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는 뉴욕이에요. 뭐 이어지는 상대는 동부 삼 위 밀워키입니다. 뭐 답은 뻔해서 뭐 배당부터 봤는데 일 점 육공. 아, 뉴욕이 폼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랜들이죠. 랜들인데 그 랜들, 랜들 방면 돌파를 전혀 두려, 두려워하지 않는 쿤보가 있는 팀 밀워키거든요. 자, 어설프게 막으면 뚫리고 두세 명 덧붙여서 벽, 벽 세우면은 수비 다 빨아들이고 패스 뿌리고, 그렇다고 에이 줄 건 줘 하면서 sagging하니, sagging하니까 삼 점도 꽂혀버리는 쿤보는 뉴욕 입장에서 재앙이죠. 티보도 감독도 아 저거는 혀를 찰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쿤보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post up부터 이 대이, 뭐 spot up 옵션까지 지원해줄 수 있는 다른 자원들이 있으니 이게 뭐 나름 대미러, 밀워키를 상대로 해서 수비 전략을 짠다고 쳐요. 밀워키 특별 트랩을 깔고 아, 아무리 맞춤 전략으로 준비해놓고 나와도 안 먹힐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에 맞설 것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뉴욕이 할 것은 뭐냐? 맞불이죠. 그 단어밖에 떠오르지 않는, 떠오르지 않는데 밀워키가 또 수비코트 경쟁력이 빠지는 팀이 아니거든요. 맞불 놓기에도 시원찮아요. 아무리 본인들 폼이 좋다 한들 그간 밀워키 상대로 얼마나 잡혔는지를 생각해보면은 이거는 얼마나 잡혔는지를 망각한 건방진 배당을 준 거죠. 밀워키 입장에서는 어 thank you 하고 갈 수 있는 거고요. 아무리 폼이 좋다 한들 음, 폼은 일시적이잖아요. 그간, 그간 쭉 밀워키 상대로 잡혔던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리 뭐 체질 개선이 됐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요. 저는 차라리 전 시즌 뉴욕의 경기력이 훨씬 나은데요. 근데 그때도 밀워키한테는 잡혔어요.
자, 덴버와 레이커스의 시즌 네 번째 맞대결입니다. 지난 세 번의 맞대결은 덴버가 일 승 이 패로 뒤지고 있습니다. 자, 서부 일 위 팀 덴버가 서부 십일 위 레이커스한테 어, 상대 전적에서 뒤지는 이런 굴욕 당해서야 안 되겠죠. 물론 공은, 공은 둥그니까 레이커스도 덴버를 잡을 수 있겠죠. 무조건 비관적일 수는 없겠지만 어, 레이커스가 올 시즌 덴버를 잡았던 이 두 경기에서 어떤 상성이라는 게 발현됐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붙어서 또 이긴다는 생각이 사실 안 듭니다. 지금 뭐 레이커스도 연승 중입니다만은 홈 십 연승 중인 덴버를 상대로 또 연승을 이어간다? 아, 어려워요. 객관적으로 어려워요. 다만, 다만 이제 상승세 레이커스를 상대로 덴버도 맘 편한 기준점을 받은 것은 아니에요. 편하지 않죠. 어, 요키치 post up을 잠시라도 견줄 수, 견줄 선수가 없는 레이커스인지라 이 무너질 때 확 무너질 수도 있겠지만 지금 레이커스의 기세는 분명 덴버를 상대로 화력전으로 끌고 갈 수 있을 모습이거든요. 일방적으로 당하지 않는다. 근데 화력전을 연출할 만한 공격 루트도 다양해요. 웨스트브룩부터 시작한 이 대이 게임을 통한 뭐 요새 토마스 브라이언트, 물오른 토브의 골밑 득점 또는 킥 아웃 이후 삼 점 아니면 뭐 미스매치 공략 후 림 어택, 여기에 리딩 롤을 내려놓고 득점에 치중하고 있는 슈레더, 뭐 이렇게 화력전 연출하면서 승부처로 가면은 르브론이라는 가장 증, 확실하고 증명된 카드, 분명 덴버 상대로 쉽게 먹힐 거예요. 쉽게. 말씀드렸잖아요. 요키치 post up을 잠시라도 견줄 선수가 없어요, 레이커스에. 근데 쉽게 먹히겠지만 레이커스도 반격할 수 있는 화력이 존재해요. 거의 뭐 게임의 한 어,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정도는 트랜지션 게임 위주로 계속 득점 레이스가 오가지 않을까 싶은데 빠른 템포 속에 아, 저는 오버를 제일 먼저 봤던 경기였거든요. 근데 오즈들도 이 재빠르게 기준점 설정해놨는데 다득점이 날 것을 고려한 기준점이죠. 이건 뭐 기준점이 원체 높아서 실제 오버가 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런 다득점 양상의 게임으로 간다면 레이커스가 잘하는 트랜지션 게임 속에서 레이커스가 뭔가 계속 반격을 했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다득점 양상의 게임으로 간다면 레이커스가 핸디 소화할 확률이 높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반대로 덴버가 핸디를 소화하려면은 저득점이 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글쎄요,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서요. 왜냐면 레이커스, 레이커스 폼이 지금 올라온 건 사실이니까요.
자, 이상으로 프로토 오 회차 일월 십일 NBA 미국 프로농구 총 여섯 경기 중 세 경기 분석 프리뷰 마쳤습니다. 영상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에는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NBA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